예, 오늘 예배 함께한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옆에 분과 인사하실까요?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예. 아, 이 시간 또 하나님이 주신 은혜가 여러분들의 삶과 가정 속에 충만하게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어, 우리의 모든 삶이 믿음으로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을 죽지 않고 살아서 선포하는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들이 많은 문제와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우리의 인생은 주님 나라 가는 그날까지 문제의 풍랑 위를 걸어가게 됩니다. 어, 중요한 건 그 문제의 풍랑 위를 믿음으로 걸어가느냐 아니면 예, 믿음을 잃고 빠져가느냐의 문제입니다. 우리가 어떤 삶을 선택할지는 여러분들의 선택에 달렸습니다. 여러분들이 믿음으로 그렇게 걸어가기를 여러분들이 선택하시고 기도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주실 겁니다. 물 위를 걸어갈 수 있는 능력을, 그 모든 것을 이길 수 있는 힘과 능력을 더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지금 원수들의 겹겹이 둘러싸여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죽지 않고 살아서 하나님의 일을 선포하는 복된 삶과 가정으로 세워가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죽지 않고 살아서 정말 우리 믿음이 죽지 않고 살아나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을 선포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모든 일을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건져주셨습니다. 나를 겹겹이 둘러싸고 있던 원수와 문제들로부터 나를 이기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인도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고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회복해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을 선포하게 하기 위하여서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을 사용하실 겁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창조된 존재들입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영화로우신 분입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능력이 있으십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사랑이 많으십니다. 하나님은 이런, 이런 놀라운 분이십니다. 여러분과 여러분들의 가정을 통하여서 우리의 교회를 통하여서 선포하게 하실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사실을 믿고 믿음으로 기도하면 여러분들의 삶과 가정이 믿음의 삶과 믿음의 가정으로 세워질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교회를 믿음의 교회로 세워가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 그 복된 에, 믿음으로 선포하며 살아가기를 소원하며 기도하며 나갈 수 있는 여러분들의 모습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성경은 눈물에 대해서 참 이야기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이 눈물. 예. 그런데 우리가 흘리는 예, 눈물이 다 똑같은 눈물이 아니죠. 감격, 어떤 일들이 이루어져서 정말 감격에 넘쳐서 흘리는 눈물도 있습니다. 기쁨에 차서 흘리는 눈, 그러니까 기쁨이 너무 너무 기뻐서 우는 눈물들도 있습니다. 죄를 내, 내 아이의 그 죄 때문에 애통하는 마음으로 흘리는 회개의 눈물도 있고, 누군가가 불쌍하여서 흘리는 긍휼의 눈물이 있습니다. 누군가를 긍휼히 여기는, 또한 내가 불쌍해서 우는, 그죠? 내 처지가 처량해서 우는 그런 눈물도 있습니다. 서러움의 눈물도 있고 탄식의 눈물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에게도 이런 눈물들이 있었습니다. 이 눈물 없이 하나님의 일을 감당했던 사람들은 아무도 없습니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에게도 모세에게도 예, 사도 바울에게도 예, 그런 눈물의 예, 삶들이 있었다라는 거죠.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하시는 일들을 선포했던 선지자들에게 많은 눈물들이 있었습니다. 특별히 예레미야와 같은 선지자는 눈물의 선지자라고 불렸습니다. 그죠? 눈물의 선지자. 예, 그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밤에는 슬피 우니 눈물이 뺨에 흐름이요. 그리고 또 뭐라고 얘기하냐면 내 눈이 눈물에 상, 얼마나 많이 울었는지 눈이, 눈물 너무 많이 흘려서 눈이 상했대요. 그 정도로 많은 눈물을 흘렸도다. 흘렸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또 어떻습니까? 다윗도 눈물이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얼마나 많이, 그러니까 자기의 죄를 회개하면서도 쫓겨다니면서도 그는 눈물을 흘렸던 사람입니다. 얼마나 많은 눈물을 흘렸으면 내 눈물이 주야로 내 음식이 되었습니다 라고 얘기해요. 그러니까 눈물이 얼마나 흘렸는지 눈물이 음식이 될 정도로 많이 흘렸다는 거예요. 그리고 주님의 눈물병에 나의 눈물을 담으시오. 여러분, 눈물 아무리 흘린다고 해서 병에 담아봐야 얼마나 되겠습니까? 그런데 다윗은 자기의 눈물을 얼마나 흘렸던지 눈물병에, 병에 가득 채울 정도로 눈물을 많이 흘렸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십자, 심지어 예수님께서도 십자가를 지기 전에 심한 통곡과 눈물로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셨답니다. 그리고 또한 예수님께서 오늘 이 성경 말씀에 나와 있듯이 예루살렘을 바라보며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이 너무 예루살렘에 있어야, 있어질 그 일들을 그죠? 바라보시면서 긍휼의 마음으로 우셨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눈물에는 또한 왜 이런 눈물에 대한 이야기들이 많습니까? 성경은 눈물에 유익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뭐라고요? 저희가 위로를 받을 것이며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히스기야가 병들어 죽게 되었을 때 예, 성전 벽을 향하여 눈물로 기도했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그의 생명을 연장시켜 주셨다는 겁니다. 학자들에 의하면 눈물을 흘리면 베타 엔돌핀이 생긴다고 합니다. 예, 눈물을 많이 흘리면 우울증으로 흘리는 눈물 말고요. 그냥 우리가 카타르시스로, 그죠? 예, 정말 우리가 긍휼함으로 감동함으로 이렇게 우는 눈물들, 그 눈물들, 예, 힘들어서 우는 눈물은 크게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여기서 이 얘기하는 거는 감격과 감동과 긍휼의 마음으로 우는 눈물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거죠. 여러분, 이런 눈물들이 우리의 삶들에 큰 유익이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이런 결과도 있다고 합니다. 남자와 여자의 수명의 차이가 있다고 합니다. 남자가 여자보다 조금 적게 산대요. 조금 적게 산대요. 근데 그 이유가 예, 미국의 알츠하이머 치료 연구센터에 보면 남자들이 빨리 죽는 이유는 잘 안 울어서 그런대요.
심지어 화장실에 가면 남자가 흘리지 말아야 될 것은 눈물만이 아닙니다. 이런 얘기도 있죠. 예, 뭐 그런 이야기도 있습니다. 예, 우는 것을 남자들은 수치스럽게 여긴다라는 거죠. 예, 그런데 중요한 건 어, 영국의 정신과 의사인 헨리 모즐리라는 사람은 이렇게 얘기했다고 합니다. 사람의, 예, 사람이 슬플 때 울지 않으면 장기가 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안 울면 여기가 오장육부가 상한대요. 슬플 때 울지 않으면. 오늘날 우리의 시대가 눈물이, 눈물을 잃어버린 그러한 시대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눈물이 메마른 그러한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시대 때도 그랬습니다. 그런데 요즘은 좀 더 삭막한 것 같아요. 예수님의 시대도 예수님이 그 시대를 향하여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너희를 향하여 피리를 불어도 너희가 춤을 추지 않고 우리가 슬피 울어도 가슴을 치지 아니하였도다라고 예수님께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감정이 메마른 시대. 오늘날 그 세대가 그렇지 않습니까? 내일 아니면 상관이 없습니다. 누군가 굶어 죽든 뭐 하든, 물론 이제 뭐 그 시대를 뒤흔드는 큰 일이 있을 때는 그죠? 힘들어 하긴 합니다만 어떻습니까? 예전에는 그 이웃의 아픔이 나의 아픔이었습니다. 어이구, 어머 어떡하나. 근데 요즘은 어머 그런 일이 있었대. <laughs> 그냥 그러고 맙니다. 좀 그렇지 않습니까? 요즘 돌아보면 많이 우리의 마음들이 굉장히 삭막해 있음을 보게 됩니다. 예. 뭐 그 일이 내가 무상관인데, 그죠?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들이 있다라고 이야기, 아, 있습니다. 근데 오늘 이 성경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우리는 울음을, 눈물을 회복하는 자들이 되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오늘 이 성경 말씀의 배경은 예수님께서 골고다 언덕으로 올라가실 때에, 십자가를 지고 올라가실 때에 그 따르던 무리들이 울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골고다 언덕을 올라가실 때 그 골고다 언덕을 올라가는 곳마다 예수님께서 쓰러진 자국들이 있습니다. 그곳이 열네 곳이 되는데요. 예루살렘 어, 저도 이제 성지순례를 가보면 예수님이 쓰러졌던 곳마다 다 이렇게 표식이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벽을 짚으셨던 곳, 넘어지셨던 곳, 채찍 맞았던 곳, 이렇게 표시가 다 되어 있습니다. 그런 곳이 한 열네 곳이 된다라고 해요. 그죠? 예수님께서 그 넘어지실 때마다 채찍에 맞으셔서 살점이 툭툭 떨어지시고 그곳마다 피가 흐르고 예수님의 그 고통의 신음이 흘렀습니다. 따르던 그, 이, 그 여인들이 얼마나 슬펐겠습니까? 그 사랑하시던 예수님이 그 쓰러지는 모습을 보면서 얼마나 가슴 아팠겠습니까?
그들이 가슴을 치며 슬피 울며 예수님을 따랐다라고 오늘 성경 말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슬피 우는 그 사람들에게 향하여서 뭐라고 얘기하십니까? 울지 말아라. 나를 위해서 울지 말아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누군가 나의 아픔에 공감해 줄 때 얼마나 위로가 됩니까? 나를 위해서 같이 손잡고 울어줄 때 그 울음이 얼마나 큰 힘이 됩니까? 그렇잖아요. 예수님께서 나의 아픔에 공감해 주실 때 여러분 주님의 그 사랑과 은혜에 얼마나 감사합니까? 누군가 나의 손을 잡아줄 때, 힘들지 그 말 한마디 해줄 때 얼마나 위로가 됩니까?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나를 위해 울지 말아라. 나를 위해 울지 말아라. 예수님을 따르는 그 여인들의 눈에 예수님의 모습이 얼마나 처절했겠습니까? 머리에 가시관을 쓰시고 머리가 온전히 찢겨가지고 있던 그 상황, 채찍에 맞으셔서 온몸에 살점들이 툭툭 떨어져 나가서 예수님께서 입으셨던 옷은 피로 물들었을 것이고 걸음 걸음 걸음마다 피가 뚝뚝뚝뚝 흘러내렸을 겁니다. 얼마나 힘들었는지 가는 곳마다 쓰러지셨을 겁니다. 몇 걸음 걷다가 쓰러지시고 쉬었다 가시고 그 입에서 뭐 어떤 소리들이 나왔겠습니까? 고통의 아픔의 소리들이 나왔을 것입니다. 그 처절한 모습을 보고 어떻게 눈물을 안 흘릴 수가 있겠습니까? 예전에 그 영화 Passion of Christ 보셨습니까? 그거 와, 못 보겠더라. 눈물이 얼마나 나는지 가슴이 아파서 볼 수 없어요. 영화로 보는데도 그렇게 가슴이 아픈데 실제로 그 모습을 보았던 그 여인들, 예수님을 사랑했던 그 여인들의 마음이 얼마나 찢어졌겠, 찢어졌겠습니까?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 여인들을 향하여서 나를 위해서 울지 말아라. 왜 예수님께서 울지 말라고 하셨을까요? 왜 예수님께서 여인들을 향해서 나를 위해 울지 말라고 하셨을까요? 예수님께서 얼마나 아프실까? 얼마나 괴로우실까? 힘드실까 생각하면 그 눈물이 흐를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런데 주님이 받으신 고난은 동정과 눈물을 뛰어넘어 인류의 구원을 위한 일이라는 거죠. 인류의 구원을 위한. 예수님께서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너를, 나를 위하여 울지 말고 너희와 너희의 자녀들을 위해서 울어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에는 배경이 있습니다. 배경이 있다라는 거죠. 자, 예수님께서 이 이야기를 하신 데는 예루살렘이 곧 무너질 위기에 있었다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돌아가신 후 에이디 칠십 년 로마의 디도 장군이 정확히, 에, 그죠? 정확히 예수님께서 돌아가시고 사십 년 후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예루살렘에 큰 예, 아픔의 일들이 닥쳤습니다. 성이 포위되어서 굶주림으로 죽어가는 백성들이 늘어가기 시작했고 하루에 죽어가는 사람들을 성 밖으로 던졌는데 그 시체가 산처럼 쌓여가지고 성처럼 성벽처럼 시체의 벽이 올라왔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요세푸스의 기록에 의하면 너무 배가 고픈 나머지 자신의 아이들을 잡아먹는 일들도 있었습니다. 오 개월 후에 성, 성벽은 완, 성이 완전히 함락되었고 예루살렘에 있던 사람 가운데 구만 칠천 명이 포로로 잡히고 죽은 사람이 백십만 명이나 되었다고 합니다. 예수님을 십자가에 달았던 그 예루살렘, 예수님을 향하여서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소리쳤던 그 사람들, 그 모든 이들이 자기의 죽음으로 되갚게 되었다라는 거죠. 예수님께서 얘기하신 겁니다. 너희들 나를 위해 울지 말고 하나님의 심판이 임할 이곳을 위해서 기도해라. 하나님의 그 심판이 얼마나 고통스럽고 아픈지 아니야. 하나님의 심판이 이르기 전에 너희와 너희 자녀를 위해서 울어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날 이 말씀을 우리의 삶에 새겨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나만 구원받으면 끝입니까? 나의 영혼만 구원받으면 끝입니까? 우리의 자녀들을 위해서 울어야 될 때입니다. 우리의 자녀들을 위해서 울어야 됩니다. 우리의 자녀들이 이 악한 세상 속에서 믿음을 지키며 살아갈 수 있도록 울며 기도하는 자들이 되어야 됩니다. 우리의 자녀들이 이 악한 세상 속에서 어떻게 살아갈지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마다 가슴이 아프지 않습니까? 이 살아갈 세대가 얼마나 악합니까? 디모데후서 삼 장의 말씀은 우리의 자녀들이 살아갈 세상들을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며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자녀들이 살아갈 이 세상은 돈을 더 사랑하고 감사하고, 감사하지 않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그러한 세상이 될 겁니다. 각종 중독과 아픔으로 힘들어하는 세상이 될 겁니다. 개인주의와 이기주의로 말미암아 잔인함과 폭력이 일상이 되는 그 시대들이 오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울어야 될 이유가 여기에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 우리의 자녀들을 지켜주옵소서.
하나님, 이 약한 세상을 우리의 자녀들이 하나님의 손에 이끌려 이 약한 세상을 밝히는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가 기도하는 자들이 되어야 될 줄, 기도하는 자들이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clears throat> 휘니가 어제 본구, 어, 교회에 이제 청소하러 나오면서 아빠, 어, 하나, 세상은 하나님이 창조한 거 맞죠? 응, 그래, 하나님이 창조하셨지. 그런데 우리 반에서 나밖에 안 믿어요. 나밖에 안 믿어요. 오늘날의 세상이 그렇게 바뀌어가고 있습니다. 그 중에 분명히 교회를 다니는 아이들도 있을 겁니다. 그 중에 분명히 교회 다니는 아이들도 있을지 않겠어요? 많지는 않아도 몇 명이 있을 겁니다. 그런데 휘니가 하는 얘기가 나밖에 안 믿는데요. 우리는 우리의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의 자녀들이 약한 세상 속에서 이 약한 세상의 그 가치관과 이 약한 세상의 그 흐름에서 우리 자녀들이 믿음을 지킬 수 있도록, 우리의 자녀들이 믿음의 세대를 이어갈 수 있도록 기도해야 됩니다. 어머니의 기도는, 그죠? 부모의 기도는, 부모의 그 눈물의 기도는 자식을 지킨다고 하죠. 여러분, 성 어거스틴의 어머니 모니카는 방탕한 아들을 위해서 십육 년 동안 울면서 기도했다고 합니다. 단 하루도 그러지 않, 그러지 않고 자녀를 위해서 하루의 대부분을 기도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어머니, 뭐, 여러분 그냥 여러분들이 그 새벽에 잠깐 기도하고 저녁에 밥 먹을 때 기도하고 잘 때 잠깐 기도하는 거 말고요. 하루의 대부분을 누구를 위해서? 자녀를 위해서 울며 기도했다고 합니다. 그 모습을 본 그 모니카가 방탕한 아들을 십육 년 동안 그렇게 모든 것을 내팽개치고 하나님께 울며 부르짖으며 기도했을 때 바뀌지 않는 어거스틴의 모습을 보면서 실망하고 있을 때 암브로시우스, 아, 암브로시우스 목사님이 그 모니카를 향해서 이렇게 얘기했다고 합니다. 기도하는 부모가 있는 자식은 망하지 않는다. 그 말에 힘을 얻은 이 모니카는 끝까지 기도했고, 여러분들이 아는 그 어거스틴은 성 어거스틴이 되어서 지금 또 우리에게 큰 깨달음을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자녀를 위해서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의 자식을 위해서 여러분, 예, 많은 것들을 준비해 줘야 되겠죠. 여러분들 자식을 위해서 여러분들 제일 먼저 많이 준비해 주는 게 뭡니까? 근데 뭐라고 그랬죠? 성경은 돈으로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여러분, 이것으로 갈 수 없습니다. 이거를 준비해 준다고 우리의 자녀들이 잘 될 것 같습니까? 물론 이 세상에서 잠깐 잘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세상에 잠깐 잘 되는 게 무슨 의미가 있나요? 눈 뜨고 일어나니까 벌써 오십입니다. 눈 뜨고 일어나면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지금 벌써 육십, 칠십, 예? 조금 있으면 팔십이 될 수도 있고.
우리의 짧은 인생, 주님 앞에 설 순간이 곧 옵니다. 하나님의 심판의 때가 곧 이르게 된다라는 거죠. 여러분, 그 심판의 때, 심판의 보좌 앞에 섰을 때, 우리의 자녀들이 그 앞에 섰을 때 여러분들은 기쁨으로 그 자녀들을 바라보시겠습니까? 아니면 조마조마, 조마조마한 마음으로 제가 그 심판의 보좌가 은혜의 보좌가 될지 심판의 보좌가 될지 조마조마해 하면서 보시겠습니까? 여러분, 무엇을 위해 울어야 되겠습니까? 무엇을 위해 기도해야 되겠습니까? 여러분의 자녀를 위해서 우실 수 있는 여러분들의 모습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한 우리의 자녀들을 위해서 울 뿐만 아니라 나를 위해서 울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예수님의 그 제자, 예수님의 그 수, 열두 명의 제자와 수없는 제자들이 있었지만 예수님을 따르던 이는, 끝까지 예수님을 따른 이는 여인들밖에 없었습니다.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와, 그죠? 네, 막달라 마리아, 그리고 예수님을 따르던 몇몇 여인들, 그 잘난 제자들 다 어디 갔습니까? 예수님을 따르던 그 수없는 많은 사람들 다 어디 갔습니까? 다 떠나갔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다를 것 같습니까? 문제와 시련 앞에 우리도 주님을 떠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님 앞에 울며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 나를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나의 연약함을 붙들어 주옵소서. 여러분도 울며 기도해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얼마나 연약하고 부족합니까? 말씀 듣고 은혜 충만해져 가지고, 아우 그래, 말씀대로 살아야지. 집에 가면 이씨, 그게 뭡니까 여러분? 그게 우리예요. 그게 나예요. 안 그래야지. 그래, 이제부터는 말씀대로 살아야지. 돌아서면 다시 또 개가 그 토한 것을 먹고 돼지가 그 진흙에 다시 눕는 것처럼 죄의 그 더러운 진창에 다시 드러눕고 죄의 그 더러운 것들을 다시 먹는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 나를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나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나를 위해 울어야 돼요. 나를 위해 울고 우리의 자녀를 위해서 울고 내 사랑하는 이들을 위해서 우리가 울며 기도하며 나아가는 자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믿음을 지키는 것이 어렵습니다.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이 어렵습니다. 날마다 넘어지고 쓰러집니다. 날마다 주님을 여러분 부인하고 살지 않습니까? 아니요, 목사님, 나는 안 그러는데요. 여러분, 여러분들의 마음을 정직하게 들여다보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없어도 돈 없으면 못 살고요. 하나님 없어도 건강 없으면 안 되고요. 하나님 없어도 하나님 자녀 없으면 안 되고요. 하나님 없어도 뭐 없으면 또 안 되고요. 이것저것 뭐 없어야 될 게 너무 많죠. 우리의 마음이 다 없어도 하나님, 하나님만으로 만족하며 살겠습니다. 이 고백이 나오기 전까지 우리는 울며 기도해야 됩니다.
정결한 그 믿음으로 서기까지 울며 기도하며 나가는 우리 모두의 모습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야 이 악한 세상 속에서 우리는 믿음을 지키며 살아갈 수 있다는 거죠. 무엇을 위해 울어야 됩니까? 여러분, 우리의 문제와 우리의 어려움과 우리의 삶의 형편들, 이 모든 것들은 다 지나갑니다. 때를 따라 돕는 은혜가 있습니다. 넘어질 때가 있으면 일어날 때가 있고, 아플 때가 있으면 치료받을 때가 있고, 무너질 때가 있으면 다시 세움받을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 모든 때를 다 준비해 놓으셨습니다. 중요한 건 우리는 그 모든 것들은 우리의 삶의 어떤 건 주님께 맡기고, 우리가 해야 될 건 우리를 위해, 우리의 자녀를 위해 믿음으로 살아가기 위해 울며 기도하며 나가는 우리 모두의 모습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바르게 울어야 될 것들을 위해서 울며 기도하며 나가는 우리 모두의 모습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 없는 사랑은 사랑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에게 물어보겠습니다. 자녀에게 무엇을 물려주시겠습니까? 우리의 자녀들에게 무엇을 물려주시겠습니까? 무엇을 물려주기를 원하고 있습니까? 여러분들의 마음을 정직하게 들여다보시고 우리를 위해 믿음으로 자녀를 위해 눈물로 기도하지 못했다, 믿음을 물려주지 못했다, 나의 연약함과 부족함을 위해서 사랑 우리의 자녀들이 약한 세상 속에서 살아갈 때 그 믿음을 지키는 일들이 얼마나 힘들고 어려울까, 우리의 자녀들을 생각하며 울며 기도하며 나가는 이번 한 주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바르게 기도하고 우리가 정말 울어야 될 것들을 위해서 울며 기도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는 자녀는 망하지 않습니다. 기도하며 나가는 이들을 하나님께서 버려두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기도에 응답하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애통하는 자, 울며 기도하는 자, 하나님의 넘치는 위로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위로는 말뿐인 위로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위로는 온전한 회복의 위로입니다. 이전의 일들이 생각나지 않을 만큼 회복해 하시는, 이전의 것을 뛰어넘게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위로가 여러분들 가운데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애통하며 우는 자, 하나님 그들을 위로하십니다. 세상의 그 어떤 것으로도 치유되지 못하고 위로되지 못하고 만족하지 못하지만 하나님의 그 넘치는 위로가 우리 가운데 임할 때 온전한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번 한 주간 나를 위하여, 우리의 자녀를 위해, 가정을 위하여 하나님의 그 긍휼의 마음으로 우리의 사랑하는 이들 위해서 울며 기도하며 나가는 복된 한 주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